미스트롯 사 첫 방송 전부터 난리. 숨은 괴물 신인의 정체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직 첫 회가 전파를 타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까지 대한민국이 떠들썩해진 걸까요? 오늘은 그 소문이 중심에 선 한 사람, 아니 몇 명의 이름도 없이 괴물신인이라고만 불리던 그들의 정체와 그들이 이번 시즌의 판도를 통째로 뒤집어버릴 태풍의 눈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끝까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제작진이 공식적으로 첫 방송 날짜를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 밤 열 시로 발표하자마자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는 순식간에 미스트롯 사 관련 키워드들로 도배됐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사람들의 관심이 단순히 언제 시작해요? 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여기저기서 이런 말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죠. 야, 이번 시즌에 진짜 괴물 나왔다던데, 현역가왕보다 더 센 신인이 있다는데 이게 말이 돼. 마스터들이 첫 무대 보고 말을 잃었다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입에서 입으로, 댓글에서 댓글로, 커뮤니티에서 커뮤니티로 번지며 눈덩이처럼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모든 소문이 출발점은 첫 녹화 현장이었습니다. 아직 방송이 되지 않은 비공개 녹화였지만 현장에 들어갔다 나온 방청객들의 한 줄 후기만으로도 그 분위기는 충분히 전해졌습니다. 진짜 미쳤다. 이건 역대급이다. 이 정도면 지난 시즌 우승자들 다 다시 모여도 위험하겠다. 심지어 어떤 관객은 그냥 일 회에서 결승전까지 다 본 느낌이었다 고까지 말했습니다. 제작진이 스스로 시나리오를 다 찢어버려야 했다고 인정할 정도였다니 단순한 과장이 아니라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이번 시즌의 경쟁률은 무려 오십 대 일. 숫자만 들어도 숨이 턱 막히는데 이건 단지 지원서가 많이 들어왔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미 방송 한 번쯤은 나와본 기성 가수들, 지방 행사를 다니며 실전을 통해 단련된 현역 무대꾼들, 유튜브와 라이브 방송에서 팬덤을 모아온 온라인 세대까지 각자의 무기와 사연을 들고 쟁쟁한 실력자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치열한 예선의 문을 뚫고 본선 무대에 올라온 사람들 중에서도 유독 제작진과 마스터들이 저건 그냥 괴물이다 라고 부른 인물이 있었다는 거죠. 바로 오늘의 주인공, 숨은 괴물 신인입니다. 첫 녹화 당시를 되짚어보면 현장의 공기는 시작부터 달랐다고 합니다. 무대 세트가 완전히 드러나기도 전에 조명 스태프와 음향 감독, 카메라 감독까지 서로 눈을 마주치며 오늘 뭔가 터질 것 같다는 말을 주고받았다고 하죠. 실제로 첫 번째 무대가 끝났을 때 관객석에서는 웅성거림이 일어났고 두 번째 무대가 끝난 뒤에는 아예 탄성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건 세 번째 순서로 등장한 한 참가자였습니다.
검은색 원피스에 과하게 화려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수수하지도 않은 어딘가 단정하고 담백한 차림. 마이크를 잡은 손이 약간 떨리고 있는 것 같았지만 눈빛만큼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단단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름을 호명하는 엠씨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잠시 정적이 흘렀고 반주가 시작되는 순간 모두가 그저 또 한 명의 참가자를 예상하고 있었다고 하죠. 그런데 첫 소절이 나온 지 단 삼 초, 방청석 첫 줄에 앉아있던 한 관객의 말처럼 공기가 완전히 갈아엎어졌다고 합니다. 송가인은 그 순간 심사위원석에서 몸을 앞으로 쏠리듯 가져오며 눈을 가늘게 뜨고 집중했다고 합니다. 양지은은 첫 소절이 끝나기도 전에 살짝 입을 틀어막았고 김용빈은 고개를 갸우뚱하다가 후렴구로 넘어가자 그대로 미소를 터뜨렸다고 하죠. 곡이 끝나고 난 뒤에도 몇 초 동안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참가자의 마지막 음이 잦아들고 무대 조명이 천천히 꺼졌는데도 객석은 조용했습니다. 박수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순간적인 정적 이후 마치 누군가 신호라도 보낸 듯 뒤늦게 폭발적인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관객 몇몇은 그 자리에서 눈물을 훔쳤다고 전해집니다. 그날 이후로 괴물신인이라는 단어가 본격적으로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제작진은 당연히 함구령을 내렸습니다. 방청객에게도 현장 스태프에게도 구체적인 참가자 이름과 사연은 절대 외부에 말하지 말 것을 강력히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인터넷에서는 오히려 추리전이 벌어지기 시작했죠. 누군가는 라이브 카페 출신의 십 년째 무명인 가수라고 하더라고 했고, 누군가는 현역가왕 출신이 가명 쓰고 다시 나왔다는 소문을 올렸습니다. 또 다른 쪽에서는 얼마 전 틱톡에서 갑자기 조회수 터진 그 무명 가수가 아니냐는 분석까지 등장했습니다. 누군가는 영상의 음색을 기억해와서 예전에 들었던 누군가의 라이브와 비교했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제작진 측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괴물 신인을 찾겠다고 나선 건 아니었습니다. 매 시즌 그랬듯이 다양한 참가자를 보고 싶었고 새 얼굴을 발굴하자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한 통의 짧은 영상이 들어왔습니다. 화질도 좋지 않고 음향도 엉망이었지만 딱 삼십 초만 보고도 이 사람은 무조건 불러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그 영상의 주인공이 바로 이번 시즌의 핵심 키워드가 되어버린 그 괴물 신인이라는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방송을 통해 직접 확인해야겠지만 알려진 단서들은 이렇습니다. 지방의 작은 도시에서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모래를 놓지 않고 버텨온 서른 언저리의 여성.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소규모 라이브 카페에서 두세 곡씩 노래를 부르며 간신히 생계를 이어가던 사람. 유튜브에 올린 커버 영상 대부분이 조회수 백 회를 넘기지 못했지만 딱 한 영상만 삼만 회를 기록하며 조용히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그 영상을 우연히 본 제작진이 직접 연락을 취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제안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저 같은 사람이 나가도 될까요? 라고 되물으며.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강력한 응원과 이제라도 안 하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에 결국 도전을 결심했다고 하죠. 그렇게 준비도 완벽하지 않은 상태로 장비도 자금도 화려한 무대 경험도 없이 오직 목소리 하나만을 들고 서울 촬영장에 올라온 사람이 바로 그 괴물 신인이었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업계에서는 이 괴물 신인이 한 명이 아니라는 말까지 돌고 있습니다. 첫 녹화 현장에서만 최소 두 명 이상의 참가자가 이 사람 우승각이다 라는 평가를 들었다고 하죠. 한 명은 앞서 언급한 무명 라이브 카페 출신 여성 가수이고 다른 한 명은 십 대 후반의 놀라운 실력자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이른바 시장 통 버스킹 영상 한 편으로 온라인에서 은근히 유명했던 소녀, 또래들과 함께 찍은 짧은 릴스만 봐도 음색이 남다르다는 평가를 받았던 그 아이가 아니냐는 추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어떤 팬덤에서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현역 가왕에 나왔던 실력자 중 한 명이 미스트롯사에 재도전한다. 이 주장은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지만 실제로 현역 가왕 출신 몇몇 가수들의 에스엔에스에서 의미심장한 글들이 올라오며 논란의 기름을 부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다. 겨울이 오기 전에 마음을 단단히 다잡았다 같은 문장들이 그 예입니다. 거기에 일정표가 비어있는 시기까지 딱 맞아떨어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거의 확정 아니냐는 반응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마스터 군단의 구성 역시 이런 소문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을 필두로 한 미스트롯계의 전설들, 양지은, 정서주, 안성훈, 그리고 막 미스터트롯 삼의 왕관을 쓴 김용빈까지 각 시대를 대표하는 우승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역사상 이런 라인업은 전례가 드뭅니다. 그리고 이제 공은 우리에게 넘어왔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새로운 별의 탄생 순간을 직접 목격하게 될까요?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 밤 열 시, 그날의 첫 노래 한 소절이 아마도 이렇게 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제부터 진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